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 일단 한번 물어보자. 얘들이 배신했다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배신했다는데 뭐, 아, 님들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좀 알려주세요.
여보세요? 저희, 아, 저, 정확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미, 오미가 우리 거의 대빵급이에요, 지금.
네네, 그런데?
네. 저희가 원래 저쪽 은행 쪽으로 붙었, 붙었었죠?
네.
근데요, 그 은행 쪽에서 이제 다 공격 쪽 나가고, 우리가 공격 쪽 가는 척 하면서 우리 이쪽 붙었잖아요, 맞죠?
네. 아,
그리고 나서 다시 은행으로 갔죠, 우리가.
그랬네.
가고 나서, 근데 보니까 해리밖에 없는 거예요. 붕어빵 나가고 게임.
아,
맞죠? 갑자기 오미가, 아, 이거 기회다, 기회다, 이러는 거예요.
아,
근데 저는, 하, 그, 죽이기 싫었거든요, 처음에는.
아.
죽이기 싫어가지고, 아, 좀 그런데, 하지마, 잠깐만, stop, stop, stop 이랬는데, 갑자기 오미가, 아, 진짜 지금밖에 없다면서 하자면서 내가, 그래? Ready go! 하면서 썼지, 바로 내가.
그래서, 죽였어?
레이커.
싸서 해리를 딱 죽이고,
아,
이제 붕어빵 이제 창고 열쇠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죠, 거기, 집에.
아,
붕어빵 우리가 처음에 위치를 알았거든요, 창고 열쇠 어디 있는지.
아,
거길 캤는데 없는 거예요.
아.
없어요, 열쇠가.
그래갖고,
그래서 창고 어디 딴 데 숨긴 거예요. 그래서 집을 막 뒤지다가 입구, 입구 쪽 애들 막으라고 시키고 저, 제가 이제 뒤졌죠, 곡괭이로.
어,
근데 땅, 땅굴 쪽 파놓은 데가 있, 아, 원래 파져 있던 데가 있어요.
아,
그쪽 구석에 땅을 파보니까 창고가 하나 숨어 있대요.
아,
아, 얘들이 진짜 멍청하다. 이렇게 붕어 대가리일 수가 있나 이러면서 붕어, 예? 그걸 바로 딱 열쇠 보니까 열쇠가 한 여덟 개 들어있대요.
아, 네.
그걸로 이제 총하고 갑바 있는 창고를 털기 시작했죠. 근데 열쇠 끼워 맞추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딱 열었는데 총을 다 먹었어요.
오늘 부시지 마.
오미하고 나하고 총을 다 먹었어요.
어,
싹 다 먹고 진짜 아 두둑하다면서 입구만 뚫으면 된다면서 했는데 그쪽에 이제 애들 완전 많고 갑자기 붕어빵이 딱 게임을 들어온 거예요.
그랬는데,
나가 있, 나가 있었다가.
아, 아. 그래서 뒤치기 당함?
아니 우리도 어 뭐야 붕어빵 들어왔다 붕어빵 들어왔다면서 야 조심하라고 하면서 서로 총 쏘면서 견제를 했죠.
아, 아.
계속 난사전 하면서.
그래서,
근데 우리가 야 얘 갑자기 사라졌다면서 안, 그 미로 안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안에 밑에 미로가 있거든요.
아.
딱 들어가는 순간 일단 첫 발에 제가 죽었고요, 샷건.
그 다음?
두 번째 발에 오미가 죽었고요. 세 번째 발에 토비하고 모니가 동시에 죽었어요. 세 번째 발에.
아, 그래서 급파 전멸당함, 지금?
이파 전멸당해서 템 다 먹었던 거 다 다시 뱉고요. 그대로.
총도 없고?
총 하나도 없고 우리. 그 다음에 바트가 몇 개 템 주워온 게 있는데요.
아,
거긴 뭐 열 시간짜리 그냥 나침반밖에 없었고요. 시간.
아, 뭐야, 그러지.
우리는 이득이라 생각하는 게 어차피 총도 저기 거였고 우리는 그냥 얻어 쓰는 입장인데 열 시간짜리 나침반을 먹고 튄 거죠.
아, 씨발, 그, 씨발, 그거 내 건데, 씨발. 내가 그 한테 죽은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하자가 창고에 그 넣어놨었는데 맡겼었는데 저희가 먹고 튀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득, 예, 일단 이득이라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그래서 맨몸으로 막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저희 <laughs> 네 명 다.
아, 이득이네.
오케이, 그럼 일단 빠져봐.
네?
왜요?
저, 놀러 온 건데?
나가봐.
저 놀러 왔는데 저희?
아, 일단 지금 바, 아니, 들어오지 못하지.
아, 그러면은, 누굴 배신한, 아, 붕어빵을 배신한 거임?
다.
저희는 그냥 그저 은행을 은행 쪽으로 다 배신해. 저희는 그냥 똘똘 뭉쳐 있는 거예요.
은행 쳤어요, 그냥.
이렇게.
은행에 있는 애들.
아. 에이.
근데 이제 여기는 거지가 됐고 시간밖에 남은 건 시간밖에 없고 끝났죠.
좆대군먼.
다 털렸어요 이제. 총도 없고.
일단, 일단 알았으니까 오늘은 돌아가세요.
예?
예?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오십시오.
가시라고요.
야, 그 열 시간을 총을 사는 건 어떠세요?
예? 또, 또,
그리고 엑스키를 죽여버리는 거죠. 또 다시 은행을 털러 가시는 거예요.
싸게 주는 거예요?
싸게 해줘요?
싸게 줘요?
아, 그 생각 좀 해볼게요.
예.
아, 어제 막 정보 내가 팔아 넘겼는데 저쪽에다 다 말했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어떤 정보요?
<laughs> 내가 이쪽 친다고 내가 정보 다 팔아줬는데 여기다가.
아니, 근데 오늘 좀 말이 틀리게 돼가지고.
말이 틀려?
그니까 그쪽은 안, 오- 안 와도 다른 이제 그 원래 그, 원래는 그 갱단 자체가 원래 안 오기로 했었는데 이제 갱단 자체가 와, 오, 저희 쪽에 왔었으니까
응. 응.
뭘 주식이야, 병신아.
일단 우리
얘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얘들은 씨발 그냥 털었다니까.
일단 우리도 생각을 해봐야지. 일단 오늘은 가세요.
아, 맞다. 님들아, 님들이 주식 갖고 있음?
아니요?
저희요? 주식 못 먹었죠 당연히.
아, 주식 못 먹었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 주식을 먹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걸 붕어빵한테 다 줬, 먹, <laughs> 죽었다니까요.
아, 맞아. 쟤들은 주식을 먹은 게 아니라니까, 님들아.
일단은 일단 주식 우리한테 돌려준다 했으니까 그건 됐고.
일단은 가시죠. 안녕히 가세요.
예.
저희 좀 보, 보듬어 주시면 안 돼요? 좀 사랑스럽게. 머리 한 번만 쓰다듬어 주세요.
뭐, 뭐 어떻게, 어떻게 보듬어 달라고? 총을 달라고?
야, 뭐야.
머리, 머리 한 번만 쓰다듬어
야, 붕어빵 왔다.
오, 씨발.
붕어빵 왔어. 붕어빵 왔어. 앞에 붕어빵 왔어. 앞에 붕어빵 왔어. 입구 나가서 오른쪽. 붕어빵 왔어. 붕어빵 왔어.
어, 우리, 우리, 우리한테, 우리 죽여, 우리 죽여, 쟤들 왜.
야, 도망가, 도망가, 씨.
자, 제가, 제가,
아, 한 번만 쓰다듬어 주세요.
그래서 뭐, 총을 주라고, 뭘 주라고?
총 한 방만 머리에 꽂아주세요.
<laughs> 꼬아달라고?
지금 퍼지대라 조금 가격이 비싼데?
아니, 아니요. 머리에 쏴달라고요, 총을.
아, 싸달라고요? 아, 총알 아까워. 그냥 꺼져.
<laughs>
한번 쏴줄게. 아, 씨발, 안 맞았어. 아, 세 발 나갔어! 한 번 눌렀는데 세 발 나갔어. 미친 이런 병신 같은 경우가 있나.
이래서 사람 착하게 살아야 돼.
한 번 눌렀는데 세 발 나갔어. 한 번 눌렀는데 세 발 나갔어, 미친. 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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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야, 학, 학살 생긴다, 학살.
어. 아, 그러면 지금 파가 지금 은행 파하고 우리 파밖에 없네. 맞지?
그렇지요.
그렇지.
아, 근데 나 아까 씨발 그 뭐냐 은행 점장이 은행 맡겨놓은 거 털고 지가 탄다는 거에 소름 돋았어.
<laughs>
아, 씨발. 존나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야, 먹을 거 있냐? 야, 근데 이거 맥 존나 안 좋- 이거 맥 개꾸렸어.
없지.
이거 팔지 말아야겠어 우리 부야. 이거 우리가 다 쓰고 팔지 말아야겠어. 데미지 이십오 발 다 맞춰.
왜?
아, 이거 막 존나 총알도 한 번 클릭했는데 막 세네 발씩 나가고
알았어.
개쓰레기야 이거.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거 다 써버리자.
어. 지금 밖에 하자랑 붕어빵 있어.
아니야, 안 들어올 거야 아마. 아, 내 네 시간 날렸다. 내 철갑바.
아우.
아, 이런 거 다 버리고 다른 총으로 팔 거야. 에이치케이나. 아, 지금 은행 가면 안 돼. 근데 지금 털 사람들도 없어. 맞지?
어, 이제 없어, 이제.
이제 이제 끝이 아니야?
아니지. 아직 붕어빵 쪽에 있는데.
어?
붕어빵 쪽에 있다고 하자랑.
그래, 그쪽에 우리 털 우리 털러 오지도 않고 우리도 안 털잖아.
아직 몰, 아직 몰라. 털러 올 수도 있지. 지금 밖에서 대기 중이니까 애들이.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털러 가지를 못해.
아, 털러 오면 우리야 좋긴 좋지. 왜냐면은 씨발 여기는 절대 질, 질 수가 없는 방어이기 때문에 음, 지금 이, 미리 털러 가도 안 돼. 붕어빵 쪽이라 연합이기 때문에 안 돼. 붕어빵 한번 털다가 만약에 잘못 털면은 좆되는 거임.
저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총도 좋고. 어, 뭐야?
뭐야?
씨벌. 아무것도 앞에 없었는데 갑자기 총알 나가지고 뒤졌는데 복길이. 야, 내려와 복길아. 씨발 죽게.
<clears throat>
아, 놀래라. 안, 안 또 서있다 맞은 줄 알았네, 딴 사람한테.
일
아니 붕어빵 총 왜 이렇게 많아?
이십번. 아?
붕어빵 총이 왜 이렇게 많지?
어, 야, 저 노란 총은 우리가 지금 안 해준 건데? Shut the fuck? 저 뭔 총이야? Shut the fuck? 야, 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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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뭔 쪼야? 저거, 저, 아니, 저거 무슨 총인지, 무슨 총인지만 물어봐봐. 다짜고짜 그냥 못해, 안 돼, 이런 데 말하지 말고.
아니 빵돌이도 저거 정부한테 받았던 건데 빵돌이는 그랬단 말이야. 한 개를 받았다 했는데 빵돌이도 받은 게 세, 한 세네 개 되더라고.
아, 맞다. 그 샷건 하나 아까 그 썼거든. 어, 그래서. 정, 정부에서 세네 개 써도 된다고 하, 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개로 지정하기로 했어.
아, 그래? 한 개만 쓰기로 했, 한 개만 쓰기로 했다, 한 개만 쓰, 쓰기로 했다 그래, 그러면?
빠, 빠.
정부에서만, 정부에서 받은 것만 쓰고, 한 개만 쓰기로 하고, 다른 총은 우리한테 산 거는 여러 개 하는 거. 안 올 것 같은데, 애들.
어, 어, 어.
아, 아, 씨발, 자꾸 총알 써줘! 아, 안 쳐들어올 것 같은데. 한 시까지 대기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씨발 철 좀 많이 사야 되겠다. 총이 많이 딸리구만.
아, 난, 난, 난 목수를 포기해야겠어, 나는. <laughs> 목수 아무것도 못한다. 돈도 안 되고, 씨.
그냥 하나, 정, 그 정부에서 주는 거 하나 쓰고, 우리한테 사는 거나 다 쓸 수 있다고 말해요. 저 새끼 말 이해 못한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막 짜는 거야 이거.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미, 오미 쪽 털러 갈래?
아, 아니야 아니야 냅둬.
열 시간 받아야지!
아, 어차피 그걸로 총 사러 올 건데 뭐.
<laughs> 아, 맞네.
아, 열 시간, 열 시간 받고 싶은데.
아, 조, 저, 조져갖고, 씨발, 열 시간 받아갖고 우리가 쓰고 싶은데. 하긴 초반에 여기 올라다가 막혀갖고 애들 안 와, 안 와가지고.
너무 잘 막아놨어, 이거.
음. 좀, 좀. 준비해보고 일단. 안 되면은. 한 시까지 칠 분 남으면 어차피. 야, 딱 한 시까지지. 칠 분 남았어, 지금. 따, 따, 따. 아, 나, 씨. 아, 나 은녀 쪽에 그 한 시간, 열 시간이 지금 너무 꼴리는데.
열 시간, 아.
아니, 아니야. 그거 철블럭은, 야, 뭐야, 철블럭 다시 줬냐?
줬어.
뭐라고?
줬다고.
그 걔들은 철 모아가지고 철블럭 만든 걸걸?
아, 그럼 철벽 주, 아, 좋은 거 좋은 거 아니야.
아, 설마 아까 거기 깨, 깨갖고 그거, 설마 철블럭 깬 건가, 저기? 열 시간 조지러 가야 되지 않겠냐?
끝나기 오 분 전에 한번 가볼까?
야, 야, 복길아.
어?
넌 이제 우리 파의 노예다. 알지?
아, 뭐.
내가 우리 살, 내가 널 살려준 거야. 알았어?
그렇지요.
그러니까 너는 이제부터 철을 캐오도록.
저, 저 목수인데?
어?
저 목수인데?
직업 바꿀 수 없어?
뭐 바꾸지 않나요?
니 목, 야, 목수가 시간 더 잘 버냐?
아우, 존나 못 보.
왜, 왜 목수함? 니 목수에, 니 목수에 돈 얼마, 얼마, 얼마 벌었어?
초기에 나무, 초기에 나, 어, 한 번 뛰고 오면 두 시간,
두 시간?
음,
근데 목수랑 그, 광부랑 다 둘 다 할 수 있지 않아?
목수, 안 될걸?
그리고 광부에 멍청아.
그니까, 목수, 아,
그냥 말해가지고 그냥 광부 해.
근데 이거, 목탄으로 뭐 쓸 거 없어?
아, 목탄으로 쓸 수 있겠지, 목탄가루. 어?
어, <laughs> 학살하네.
목탄가루.
그 나무로 목탄 만들까?
시작일은 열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그니까, 그 나무로, 아니야, 나무 필요 없는데? 일단 나무 갖고 있는 거 빼, 그걸로 철광석 갖고 십 분에, 아, 십오 분인가 십 분에 거기 철광석 방 들어갈 수 있어. 십 분 동안.
응.
그럼 거기서 네가 존나 자원을 캐.
응.
그럼 거기서 철이랑 막 존나 나온단 말이야.
예.
어, 그러면은 한나 안대형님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감사. 그거를 구워가지고 나한테 갖다 줘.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총을 만들어서 또 애들한테 팔 거야.
오, 뭐. 그냥 여기 직원이네, 그냥.
어, 직원이지. 노예.
오케이.
어?
왜?
어, 오미가 죽였다. 화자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죽였다고? 맞네. 죽였네.
아, 나 총알이 별로 없는데? 야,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아무것도 없는데 한번 나갔다 올까?
저기에 총이 있다는 것은 자원 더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야, 네 총알 몇 발 있냐?
아, 스물다섯 발.
야, 마지막 가자. 야, 부야, 문 좀 열어줘.
이거 우리 갑바 없는데도?
괜찮아. 씨발, 어차피 이 총 준다 쳐, 준, 준다 쳐도 라이센스 사러 와야 되거든?
저,
아, 라이센스 사야 된다 했나, 부야?
아, 어,
어, 라이센스 사야 되니까. 야, 삼 분 남았어. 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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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뭐, 왜 죽여?
와, 야.
아, 저, 야, 저 총만 정부총이야? 야, 문 좀 열어줘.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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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들 왜, 아, 저 붕어빵 왜 죽이는 거야?
그거지. 적으라는 거지, 이제. 왜 죽이는 거겠어?
아,
적이니까 죽이지, 이제.
배신인가, 이거. 야, 씨발, 야, 맨몸으로 내려가자.
아.
아, 나 칠 분 남았어. 야, 부야, 나 한 오 분만 더 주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죽겠다. 이거 반 뺏겨도 사 분 뺏기지, 어차피.
어, 죽을 반이니까.
야, 나 나간다. 야, 부야, 문 좀 열어줘.
아니야.
안 돼, 삼십 분 너무 아까워. 아.
아, 나가지 마, 그냥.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 또.
아니, 그냥 대기해. 나가지 마.
아, 근데 총 반동 장난 아니다, 근데.
아, 마지막 보고 싶은데.
어, 바트가 오 분 줬다.
야, 야, 문 좀, 아, 부야, 그냥 문 열어줘. 니한테 그거 줄게.
근데 생각보다 해리가 잠잠하네.
문 열어줘, 다음.
어떻게, 어떻게 봐.
망 좀, 그, 중계 좀 하고 올게.
아, 좀 더 신중히 나갔대.
쟤 누구지? 모니인가? 야, 붕어빵 뒤에서 대기하고 있어. 우리 집 나오는 걸. 아, 야, 이거 옆치기 하면 바로 따는 건데, 씨발! 안 돼! 뭐야, 본 거야? 아, 방금 총 있었으면 옆치기 하면 따는 거였는데. 안 그래요, 님들아? 아, 총 갖고 왔어. 올걸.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이 짱년들아!
<laughs> 일 분 전. <laughs>
아, 씨발, 나 아파요, 나 아파요. 어, 나 씨발, 이 분 남음. 마지막으로 내가 죽었구만. 야, 그래도 우리 지켰다. 야, 그래도 우리 지켰지?
여기서 아웃다운 사람 딱 한 명이네.
야, 잠시만, 나 시간 좀 주세요. 야, 복귀라, 나 오 분만 줘.
잠깐만.
야, 뿌야, 이제 그거 다 깨자. 야, 뿌야, 이거 다 깨자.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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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N I, 오 분.
야, 이거 뚫리지도 않았는데 우리 철공 왜 이렇게 많이 타, 많이 하는 거야? 야, 나 나무 먼저 갖고 올게. 아, 좋아요. 다 깨주시고요. 아, 아, 오 분이죠. 얘 시간이 존나 아깝긴 하지만. 야, 일단 정부로 통화방 옮기자.
공화봉을?
저 여기 뒤진 사람, 일단 탈락자 아까 누구 있었죠?
아까 캔디보이요.
랜디보이니.
아, 그분이 최초 탈락자가 되셨네요?
최초가 아니죠?
더 퍼지의 최초.
아니, 퍼지데이 땐 첫,
어, 퍼지데이, 퍼지데이 땐 최초.
최초?
예, 퍼지데이.
아, 저, 저 이거 밀어치우겠습니다. 이제 퍼지데이 끝났으니.
예, 그리고 뭐, 은행장의, 은행, 전, 전 은행장의 비리가 밝혀졌죠.
네, 전 은행장이 저도 몰랐던 사실입니다.
예, 그 붕어빵 씨도 쓴 것도 잘못이에요.
네. 아, 근데 저는,
총기 조사 들어가야겠고요. 주, 총기 사항은 대, 대강 판 거 가, 그거 하- 기억해요, 쭈니님?
뭐라고?
붕어빵이나 그 빵돌이 판 총기를 대강 기억해요?
어, 내가 다 기억해.
어, 다 적어놨어. 필요 다 적어놨어.
나는 쭈니 형한테 총은 산 적이 없고, 아, 총 산 거는 엠 십육밖에 없어.
그러면 그 조사해갖고 뺀 총기가 있으면 그, 그거대로 알아서 처벌을 할게요.
예.
아, 그거 근데 제가 제물어야 돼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남은 건 아니고요.
당연하지. 아니, 이제 현지 가보니까 일단 모르는
몰라, 몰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님, 그건데, 그거?
아니, 그거, 네.
총기가 엄청 많은, 그, 남은 게 엄, 그, 이렇게 빼갖고 너무 많으면 빵돌이를 뭐라 해야죠.
야, 나,
개인적으로.
아, 나 먹을 게 너무 많다.
아, 야, 티피 하세요. 여기 마스터 포피씨, 저 여기 있는 게 다거든요? 티피 해보세요.
서버를 진짜 말한 보세요.
그리고 아까 막 아까 아까 하자님이 썼던 샷건은 원래 금지라는 총기라고 말했음에도 그걸 사용했다는 거는
네, 하자한테 물으세요, 그거.
그건 잘못이 있어.
아, 아, 뭐야, 샤, 오,
아니 하자도 모르지. 네가 쓰게 했으니까.
아, 전 안 쓰겠어요. 전 죄가 없어요.
아, 아니, 샤, 아, 미친
전 몰라요.
인정한다.
샷건, 아까 말, 하자님 바꿨는데?
어,
뭔 샷건 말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지금 마크 서버 끄지 마세요.
튕긴다.
아, 로그인 실패 떠요, 또.
어.
아, 이거 씨발 어떡하냐 이거.